신을 모르잖아. 그래서 이끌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신들이 어떻게 와서 너 모르지? 그냥 끌고 다니는 거야. 절에 가자, 교회 가자, 또 도파 가자, 저 좀 헤매자, 어디 가자, 저 술 마시러 가자, 어, 나이트 갈까? 노래방 갈까? 어? 왜 그런 거예요? 신을 모르기 때문에. 신한테 끄달릴 수밖에 없다. 신을 알면 신한테 끄달릴까요? 절대 안 끄달리죠. 내가 신을 오늘 바르게 공부해서 그럼 부처 싯다르타한테 끄달릴까요? 신한 애나 똑같은 오차원 에너지라. 그럼 살다 간 거야. 지, 지, 지는 지 인생을 살다 간 거야. 그 예수는요? 예수도 똑같은 오차원 에너지를 가지고 하나님의 제자인데, 그죠? 자식들인데 전부 다 그렇게 인생을 살다 간 거예요. 그렇게 인생을 살다 가고 나는 어떻게 홍익인간 지도자라. 엄청난 최고의 신들이 최고의 에너지를 가지고 왔어요. 이 질량 자체가 달라. 거기다가 뭐냐면 옛날에 인성교육도 없었는데 지금 어떻게 멘토 인성교육까지 받으면서 엄청나게 지금 에너지를 먹고 있는 사람들이 신들한테 시달린다. 말이 돼요? 이 힘을 딱 가지고 신들한테 탁 내려서 한마디 하면 신들이 어떻게 돼요? 어, 깜짝 놀라.
모르고 내려서 하니까 안 됐어.
내려서 하니까 뭐, 니 내 봤어? 내, 내가 누군지 알아? 어, 니나 잘하면 되지 뭘 내보고 내려서 딱 이렇게 되는 거예요. 왜? 내가 모르기 때문에 그 힘이 안 나온다 이 말이죠. 정확하게 알면요, 인간 신들, 모든 신들을 전부 운영할 수 있는 힘을 하나님한테 정확히 받았어요. 그래서 이 우주에 없는 에너지가 바로 뭐냐면 오차원의 에너지라. 그걸 하나님한테 전부 다 부여받고 전부 다 인간 신으로 받. 그럼 인간은 육신을 받아오는 게 중요해, 안 중요해? 인간이 그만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만물의 영장과 인간의 존엄성을 자꾸 얘기하는데 이 존엄성을 풀 수 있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다. 왜 존엄성한 거예요? 오차원의 특수한 에너지가 있으니까. 하나님도 운영할 수 있고 물질도 모든 물질도 전부 다 은하가 운영할 수 있고 비가 내리고 땅이 갈라지고 전부 다 다 할 수 있는 게 바로 그거예요. 청룡의 힘이 바로 뭐냐면 모든 전부 다 이 대자연을 전부 다 운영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사, 태어난 사람들이 누구냐면 청룡들이에요. 그럼 청룡은 뭘 담당하는 거예요? 우주를 운영할 수 있는 힘이 있다. 세상을 운영할 수 있는 그 힘을 다 가져온 사람이 바로 뭐냐면 청룡의 사주를 받아온 사람이에요. 이 땅에 태어난 홍익의 지도자들이 바로 뭐냐면 전부 다 청룡들이에요. 이 청룡들은 뭐 하는 거예요? 우주를 전부 다 운영한다. 근데 왜 지금 운영 못 하는 거예요? 인간이 뭔지 몰라. 신이 뭔지 모르고 대자연이 뭔지 모르고 신계가 뭔지 모르고 신들을 갖다 운영할 수 있는 그 힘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전부 다 신한테 끄달리는 거야. 아, 신한테 끄달리는 게 전부 다 저, 저 돌빛 밑에 삼천배 하는 거 아니에요? 십자 밑에서 무릎 꿇고 빌고 있고 빌자 그냥 빌어 조지자. 이렇게 지금 되고 있는 거거든. 근데 이 공부가 정확히 되면요, 절대 <clears throat> 신한테, 예수한테, 부처 싯다르타한테, 공자님한테 가서 어떻게 돼? 무릎 꿇는 일이 생길까요? 안 생길까요? 안 생겨요. 그죠? 이 어마어마한 공부를 시키는 거예요, 이거. 이 한마디 되려고.
조급함이 싹 사라졌어.
어, 사라졌어요.
응. 이게 그 우주 에너지, 특수 에너지가 딱 그게 마음 에너지가 뭔지 알고 딱 하니까 너무 받은 게 많은데 너무 모르고 살았는데 너무 불평불만하면 너무 그냥 우리가 불평불만 하면서도 아우 죄송합니다 했는데 진짜 죄송한지 뭔지 모르고 했던 거야.
근데 우리는 더 욕심, 욕심쟁이 돼가지고 더 원하잖아요. 하나님 이거 좀 주시고요. 좀 땡겨 주시고요. 과불 좀 땡겨 주시고 막 이렇게 자꾸 땡겨 달라고 뭐 욕심을 자꾸 부리는데 하나님 내한테 최고의 것을 다 줬어요. 이 우주에 없는 최고의 에너지를 다 줬기 때문에 네가 이 질량을 갖춰가지고 바르게 사람을 대하면요. 바르게 사람을 대하면 내 모든 게 온다고 내 얘기 안 하던가요? 누가 움직이는 거예요? 자연이 움직이는 거예요.
내, 모- 내 몫을 못하고 있을 뿐이네요.
아, 그렇죠. 내가 내 할 일을, 그래서 그런 말씀인 거예요. 내가 내 자리에서 네 할 일을 못한다, 이가. 이 말을 쓰는 거예요. 네 질량에 맞게끔 내 포지션에 저기 내 포지션에 맞는 일을 하면 돼요. 잘생긴 사람은 질적인 일을 하고, 못생긴 사람은 좀 덜 질적인 일을 해도 절대 뭐라 안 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내 포지션에서 내 자리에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 거 아는 게 바로 뭐냐면 사인성교육이거든요. 그럼 내 자리에 내 할 일 있으면은 사람이 와야 하나? 오죠. 그 사람을 바르게 대하잖아. 이 사람을 바르게 대하면요. 내 질량이 좋아지면 막 또 사람이 오는데 엄청나게 질적인 사람이 와요. 질량 좋은 사람이 내 앞에 오는데 이 질량 좋은 사람을 네가 바르게 대할 수 있는 그 실력을 갖추고 있냐. 요걸 지금 자연에 물어보는 거예요. 이 사람은 또 바르게 처리하잖아요. 그럼 그 다음 사람이 와. 그럼 또 다음 사람 오고. 계속 오면서 뭐냐면 내 질량이 더 좋아지고 나한테 어려운 게 있을까요? 환경도 좋아지고 돈도 같이 오고 인프라도 만들어지고 내 앞에 사람이 이제 바글바글 한 거죠. 요렇게 전부 다 할 수 있도록 다 만들어졌는데 네가 실력을 안 갖춰 네 앞에 있는 한 사람을 네가 바르게 못하니까 두 사람 연결이 안 된다 이가. 그래서 멘토가 어떻게 돼? 공부를 하라는 이유죠. 그래 내가 누군지 정확하게 알고 내가 내 자리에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알고 있으니까. 그렇게 하고 있으면요. 네가 어려워진다? 절대 그런 법은 없어요. 요걸 지금 다 놓치고 공부하는 거야. 공부는 아무리 내 잘하려고 사람을 존중하고 사람을 바르게 대하고 사람을 어떻게 하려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저 사람이 모자란 저, 저 지금 짓을 하는 것은 뭐야 때문에 한 거야? 신이 모른다. 몰라도 많이 모른다. 아주 못난 짓을 한다. 참 천지도 모른다는 말 쓰잖아요. 천지를 몰라. 진짜. 맞죠? 에너지를 몰라. 천지가 누군지도 모르고 에너지 자체 몰라. 그래서 사람들이 어른들이 항상 하는 말이 저건 저놈은 천지도 모르는 놈이야. 철딱서니 없는 거야. 왜? 지식이 없거든. 철딱서니 지식이 없다 보니까 천지도 모르는 거야. 천지가 하나님인데 하나님을 모르는 거야. 자연을 모른다. 이 말을 하고 싶은 거죠. 내 앞에 있는 사람도 모르는 거야. 사람이 좀 더 소우주, 소, 자연이거든. 그걸 모르다 보니까 사람은 어떻게 돼? 막 그냥 막 예를 취하고 존중하고 싶은데 더럽게 안 되고 아끼고 사랑하고 싶은데 더럽게 아끼고 사랑할 수 없는 게 이 원리를 모르는데 어떻게 아끼고 사랑해요? 이거 알면은요, 사람을 딱 대할 때, 아, 저 사람이 좀 꼬라지 그렇네. 좀 못난 짓 하네. 아, 참 많이 모른다. 야, 천지도 모른다, 진짜. 어? 지식을 많이 안 갖춰도 돼. 일반 지식만 가지고 네가 특수한 지식을 안 먹거나, 왜? 우리 특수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특수한 지식을 먹어야 돼. 아까 내가 말했어요. 오 차원의 특수 차원의 에너지를 했어요. 그러면 오 차원의 특수 차원의 에너지를 가진 사람들이 뭘 먹어야 돼요? 특수 에너지. 그게 바로 진리예요. 그게 지금 부처 시대라. 밀레니엄 이후에는 전부 다 특수 에너지를 먹어야 되는데 옛날에 일반적 에너지 지식 가지고는 절대 네 영혼이 성장 발전, 한 번도 성장 발전할 수가 없다. 맨날 제자리다, 제자리.
근데 우리는 이제 오 차원의 특수 에너지, 엄청난 신들이 왔기 때문에 특수 차원의 에너지, 바로 뭐냐면 인성 교육을 받아야지만 네 영혼이 어떻게 더 성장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 앞에 있는 사람이 꼬라지 보면 어떻게 이해하면 돼요? 모자란다, 이가. 공부 네 많이 안 했네. 이렇게 웃으면서 갈 수 있는 게 신들은 절대 공부 안 되면 그 이상 확장성을 못 든다 이 말이죠. 신들의 질량은 좋은데 실력을 갖춘 게 없어가지고 실력 발휘를 못 하는 거예요. 그 실력 하려면 뭐 해야 돼요? 특수한 지식 에너지를 먹어야 돼. 그게 바로 진리에서 교육을 받는 거예요. 이게 바로 사회 인성교육이에요. 근데 인성교육을 갖다가 과거에 워낙 많이 써가지고 사회 인성교육이라면 아이고 뭐 옛날에 뭐 이런 말 내가 많이 들었다 이가, 막 강의 많이 들었다 이가 라고 아예 어떻게 돼? 그냥 퉁치고 들어보지도 않아요. 뭐 옛날 거 똑같겠죠 뭐 이렇게. 인성, 사람을 바르게 하고 사람을 바르게 된다. 이건 우주의 법칙을 다 안다는 얘기예요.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그러면 왜 그랬어요 내가? 이런 특수한 에너지가 없으니까. 그 사람을 알고 사람을 바란다는데 그럼 우주의 이치를 모르는 사람이에요? 한 사람을 바르게 대하면 네가 절대 어려운 일이 안 생겨요. 그래서 내가 항상 뭐라 해야 돼요? 사람을 바르게 대하면 네한테 사람도 오고 경제도 오고 환경도 오고 모든 조건이 다 만들어진다 라고 하는 말을 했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게 만만한 거예요? 한 사람을 바르게 알아야 되는데 네가 누군지 정확하게 우주의 법칙 다 풀어내려면 이 질량이 안 들어오면 절대 이해가 안 되는 거죠. 다 들어왔을 때 인간을 딱 쳐다보면 이제 나오는 거야. 그러면 스스로 존중돼요. 음.
스스로 존중 안 되면 오늘 이 강의를 정말 많이, 진짜 계속 많이 들어보겠어요.
많이 들으면 되죠.
네.
그죠? 그러면 상대가 이해가 되는 거예요. 자, 자연스럽게 이해되는 거예요. 아, 엄청난 오차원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데 질량은 좋은데 공부를 해서 실력을 못 갖췄구나. 새로운 지식이 많이 안 먹었다 이 말이죠. 그럼 상대가 정확하게 이해되는 거예요. 꼬라지 부리는 것도 못난 것도 이해가 되는 거지. 그죠? 그럼 한, 한마디로 그 사람 뭐 공부한 거야 안 한 거야? 공부 안 했다.
안 한 거지.
답은 그거예요. 공부 안 했으니까 그렇게 나올 수밖에 없는 거야. 신이 공부가 되면요, 절대 그렇게 안 나와요. 신은 그래요. 비물질 에너지이기 때문에. 내 질량이 참만큼 정확하게 말과 행동을 하게끔 돼 있거든. 그러면 내가 존엄한 거야, 안 존엄한 거야? 요즘 처음에도 뭐 이유도 모르고 존엄하다 돼. 내가 얼마나 존엄한데, 우리 부모님한테 존엄하고 존엄한데 내가 사님한테 이런 수모를 당해야 돼. 이렇게 하잖아요. 어, 존엄하면 네 질량 갖춰야지.
음.
니가, 네가 누군지 정확히 알아야지. 존엄하다는 그냥 그것만 말만 듣고 그냥 계속 그렇게 하고 있으면 안 된다 이 말이죠. 어, 재밌지 않나요?
네.
예.
너무 가르침이 발라서 뭐라 할 말이 없네.
너무 부끄러워서 너무 이렇게 앉아있으니까 아이고 참 못났고 부끄럽다 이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
네.
그죠? 그러면 내 상대가 누군지 정확하게 알기 때문에 인간에 대해서 안다 이 말이죠. 자연의 이치를 알기 때문에 상대를 스스로 존중하게 된다. 존중한다 해서 되는 게 아니고 스스로 존중이 돼요.